아야 잠깐만, 저건 좀 아니야. 아니
<laughs> 나 왜 들어갔지?
아 진짜 어이없다.
광안대교 낮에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
이도님의 슬로건이지 않냐 슬로건.
어 맞아, 슬로우 돼. 아니 그냥 아 이상해 그냥 뭐 어떻게.
그래도 처리해야지.
광안대교 건넌다고.
진짜 생각이 않지만 아쉽다. 아, 마음에 안 들어.
아싸.
이 저걸 어떻게
얘는 또 왜 이래?
망했다. 막을 게 없어.
여기가 이번 태풍 때 잠긴 곳이에요.
음.
네.
장기게 생겼네, 뭐죠. 바다로 툭 튀어나와가지고.
깜깜이.
좀 많아지려고 이제
여긴가, 어딘가, 여기서, 그전에 여기가 호텔인가 하는데 여기서 잤었는데.
많아지려고 사겠네.
아, 그래서.
저쪽인가?
나 망했어. 할 거 없어.
거기가 또 호텔이더라고요, 또 어디가.
사제 구경하시고.
사제?
졸업한 놈이 또 여기 뭐 어디 근무하는 놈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방 하나 좀 빼라 그랬더니 방 하나 줘가지고.
아니야. 아니 이게 망할
어 뭐야?
우리가 지금 건너는 게 광안대교입니다.
와 마리시티.
어! 점수 카드 차이.
햇빛이 좋네.
카드 차이. 로님 카드가 너무 좋아. 이거 맞지? 그거 걸어놔. 이거 아닌가?
예, 넘어가면은 가던 트럭 종류 사서.
네가 봤어.
여기 길이 반대로 오는 건 밑에 있어요.
예.
다리가 2층이에요.
아하.
되게 우리 레드.
이게 신의 한 수를 둔 것 같아, 이게.
그렇죠. 잘 지은 거.
이게 원래,
이제는 일단 이거 킬 먹으면 그걸 먹으면 되냐?
이게 사실은 저쪽으로 다녀도 되는데, 여기다 다리를 놔서 빨리 가고 명소가 되고, 관광적으로.
네, 맞아요. 완전 부산 명소가 돼버렸어요.
예.
이게 낫죠.
아, 여기 소리 엄청난데.
저쪽으로 하면 굉장히 또 돌아가고 막힐 텐데, 여기는 쭉 가고, 경치 좋고, 뭐 이래.
네, 맞아요.
통행료를 내요, 통행료.
응?
통행료.
뭐라고?
통행료를 낸다고.
응.
저 산이 황룡산이거든요.
예.
저기서 야경 보러 많이 가요. 저기서 보면 되게 멋져요.
아, 또 나보다 CS 또 정도보다 CS 맞아.
아,
네.
뛰잖아.
신성한 폭발에도 상대방을 억제를 못할 거야. 야, 최대한 괴롭혀.
나간다.
왜 트롤 스타일?
일정 수량 연속이니.
아니 그냥
아이.
연속으로 너 거를 죽여버려.
부산이 하여튼 많이 발전했어. 도시화가 그냥 거의 뭐 홍콩하고 비슷하게 돼가는
그 성공할 때 상대방 내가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면은
아니 지금 아니 그냥
내쪽 뜬 있잖아. 누구한테 피해를 낸다 그걸 역으로 피해를 주면 공격이
트럭 때려 몰려가는 게 진짜.
아, 내 것도. 나 걔가 안 먹었어.
그게 아니라 너 있잖아.
아, 나 전멸했다가 저거 다
피해 입으면 올라가는 거야.
다 아이고.
근데 너 역으로 이거 때려가지고
끊임없이 건물을 짓고 이것도 아파트 같은데
어? 뭐야? 좀 중요해.
여기서 살아버릴 거야.
새로운
뭐 퇴직으로 다 해서 사지도 못할 것 같아 여기.
내가 제일
그냥 말고 에이스
부산에 부산에서 해운대가 제일 잘 사는 동네 같은데.
예, 건물 보니까 그래.
카드를 모아야지.
너무 들어가.